사랑하는 청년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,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고, 여러분들 <laughs> 많이 보고 싶었고, 아, 함께 예배하고 싶었습니다. 아, 이렇게나마 여러분께 얼굴을 보여드리고 인사할 수 있게 돼서 반갑습니다. 좀 많이 유아틱하죠? 유초등부 <laughs> 영상 하나 찍고 그냥 그대로 청년들에게 메시지를 드리고자 합니다. 사람은 <laughs> 비전만큼 살고 기도만큼 이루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온 나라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. 아, 그래서 내일도 예배가 없을 텐데 영상 예배로 대체될 것인데, 목사님이 보내는 카드 뉴스처럼 여러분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? 다음 주 혹은 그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영상 예배로 되어질 수도 있을 텐데 이 사태가 진정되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겠습니까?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까? 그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이번 기회에 잠잠하게 하나님 앞에 더 많이 나아가고, 잠잠하게 하나님을 더 묵상하고, 잠잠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청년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여호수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호수아는 두려워했습니다. 왜냐하면 청년이었기 때문이죠. 우리 공동체처럼 여호수아 청년 공동체인데 여호수아도 두려웠을 것입니다. 그런 여호수아의 마음에 정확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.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. 이 말씀책을 붙들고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고 살아라. 이렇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권면하시고 말씀을 전해주십니다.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, 어려운 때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오히려 이때에 내가 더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서 그 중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. 다시 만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말씀을 들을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을 다시 보고 싶어 하기를 제가 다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함께 예배할 그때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는 우리 주의 청년들이 여호수아 청년 공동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